네, 어, 요즘은 정말 가짜가 많죠. 여성들이 좋아하는 명품도 가짜가 많잖아요. 가짜 뉴스도 있고 진짜인 건지 헷갈릴 만큼 괜찮은 가짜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명품 중에는 그 짝퉁이라고 하죠. 짝퉁, 짜가 이런 것들도 급이 나뉜데요. 에스에스급, <laughs> 뭐 S급, 에스에이급, A급 뭐 이렇게 해서 짝퉁들도 급이 나뉘어서 에스에스급 같은 경우는 정말 진품하고 거의 비슷해서 일반인들은 찾지 못할 정도로 흡사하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볼 때 주님 앞에 저는 늘 주님 앞에 예배하러 이렇게 나오고 뭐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같은 생활도 열심히 하고 <laughs> 있는데 주님 보시기에 제가 진품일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아, 가짜 크리스찬 행사를 하고 다니는 건 아닌가. 네, 그런 경각심이 들더라고요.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한 땀 한 땀 수놓으셔서 어, 명품, 진품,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길 소망해 보면서 그로 인해서 주님의 영광 그리고 주님의 복음만이 드러나길 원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어 곧 주위 사람들 그 불에 몸 녹이듯이 주님의 사랑이 같이 한번 경험하면 그의 사랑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리. 새싹이 돋아나며 새들은 지저귀고 꽃들은 피어나 화창한 봄날이라네. 주님의 사랑 놀라워 한번 경험하면 봄과 같은 새 희망을 전하고 싶으리. 친구여 당신께 이 기쁨 전하고 싶소. 내 주는 당신의 의지할 구세주라오. 산 위에 올라가서 세상에 외치리 내게 임한 주의 사랑 전하기 원하네. 산 위에 산 위에 올라가서 세상에 외치리 내게 임한 주의 사랑 전하기 원하네. 아멘. 듣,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마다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는 사람에게 생명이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 어서 와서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마다 짓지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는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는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하나님의 진리 등대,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밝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 가고 찾는 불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는 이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 우리 작은 불을 켜서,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 우리가 주님의 작은 불꽃이 됩시다. 우리 작은 불을 켜서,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오늘 드려진 이 찬양들처럼 우리가 정말